안녕하세요. 98또래 백유정 청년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필라장을 맡게 돼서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FM 필라입니다. 신앙의 주파수를 맞춘다는 뜻으로 이제 개개인의 주제를 다룰 예정이고요. 싱싱청년 외에도 저는 필라원들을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필라원들이 저를 귀찮게 하면 귀찮게 할수록, 요구하면 요구할수록 들어주는 필라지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원하거나 바라는 필라는 아닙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그냥 가볍게 하실 분들, 아니면은 어느 필라를 갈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교회에서만 좀 만나고 싶다, 그냥 따로 부가적인 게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담 없이. FM 필라 라디오 진행처럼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 나누고 싶은 성경 구절, 혹은 어떤 사연이 있으면 사연도 좋고 영화나 도서 같은 것도 좋고 그 내용을 다 필라원들과 공유해서 라디오 사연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따로 특별한 사연이 없으시다면 필라장인 제가 단독으로 진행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필라를 나타내는 색상은 sap green, 이제 이게 구약에서 번영과 어떤, 그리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남을 뜻하는 의미가 성경에서 가지고 있다 해서 좀 있어 보이려고 sap green으로 지었습니다. 같이 신앙을 가지고 다양하게 얘기해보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제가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꼭 FM 필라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하세요.